A라는 점 일, 마사랑 그 다음에 B라는 점 사, 오를 이은 선분 에이비를 이 대 일로 내분한대요. 그럼 여기다가 이 대 일 써주신 다음에 그 내분점, 내분점 찾아봅시다. 내분점 어떻게 찾죠? 자, 이 더하기 일, 이 더하기 일분의 크로스 x좌표 팔 이렇게 곱한 거 더하기 크로스 x좌표니까 일. 자, 그 다음에 이 더하기 일분의 크로스 y좌표 이, 오, 십 더하기 크로스 y좌표 마이너스 사. 자, 얘가 내분점 공식이죠. 자, 그래서 삼분의 구니까 삼이고요. 얘는 삼분의 육이니까 이가 되겠네요. 삼 이입니다. 됐어요? 삼, 이를 중심으로 한대요. 자, 삼, 이가 중심이야. 여기가 삼, 이. 그 다음에 A를 지난대. 삼, 이가 우선 중심인 원이니까 반지름은 내가 잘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우선 삼, 이가 중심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는 거죠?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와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알제곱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근데 그 원이 A를 지난대요. A가 일, 마사니까 아, 얘가 일, 마사를 지나는구나. 여기다 대입을 하면 만족을 해서 R을 찾을 수 있겠죠. 자, X자리에다가 일, Y자리에다 마사 대입을 해주시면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사고요. 마이너스 육의 제곱은 삼십육. 해서 R제곱이 얼마 나온 거야? 사십 나온 거네요. 됐어요? 자, 그래서 원의 방정식 얘기해 볼게요. 원의 방정식은 X마 삼의 제곱, Y마 이의 제곱, R제곱이 얼마 나왔다고요? 사십. 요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이해됐어요? 이게 답입니다. 오케이. 반지름은 얼마일까요, 그럼? 루트 사십이죠. 루트 사십. 그쵸? 그러니까 이 루트 십 이렇게.